네, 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 엔에이치투자증권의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나스닥이 일 점 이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삼이 퍼센트 내렸고 다우지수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올라서 강보합 마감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의 연임 소식이 이슈였는데요. 금리는 올랐고 기술주는 약세, 금융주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가상화폐 가격은 떨어졌습니다. 섹터별로는 금융과 에너지 등 여섯 개 섹터가 올랐고 커뮤니케이션과 테크놀로지 섹터를 비롯한 다섯 개 섹터는 내렸습니다. 바이온텍, 바이온텍과, 바이오텍과 모더나 주가는 부스터, 부스터샷 승인 효과로 십일 퍼센트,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 유가는 소폭 반등했습니다. 영 점 칠 퍼센트가량 올라서 배럴당 칠십육 점 오 달러입니다. 미국채 십 년물 금리는 구 점 육 비피가 올라서 일 점 육삼이 퍼센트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구십육 점 오로 영 점 오 퍼센트 올라 달러가 강세였고 원달러 환율은 영 점 이 원 내린 천백팔십오 점 일 원입니다. 비트코인은 오 퍼센트 하락한 오만 육천삼백 달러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저희 산업기업 자료와 채권 전략 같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채권 전략 발표하겠습니다. 이유와 영국의 채권 시장 이천이십이 년 전망 자료입니다. 박민수, 박윤정 연구원입니다.
네, 유럽, 영국 채권 연간 전망 자료고요. 채권 전략 자료에도 축약본으로 들어갔었지만 전체 버전으로 다시 별도로 발간했습니다. 유럽이랑 영국만 묶어서 그래도 육십 페이지 넘게 작성을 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 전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전체 제목은 누구나 계획은 있다 라고 지었고요. 유로존의 소제목은 장밋빛 계획과 냉정한 현실이라고 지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올해까지는 중국이나 미국에 비해서 유럽의 경기 회복 속도가 굉장히 부진했고요. 공급 측 병목 현상의 가장 큰 피해를 본 나라 중에 하나가 독일이었고, 또 유럽에서는 아직까지도 코로나십구 확산이 잡히지 않으면서 상대적으로 강한 방역 조치가 지속되고 소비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내년 상반기까지 저희가 글로벌 경제에서 기대하는 모멘텀, 뭐 생산의 정상화, restocking, 미뤄진 소비의 회복 이런 것들이 유럽에서 상대적으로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특히 일 분기까지는 독일 금리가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이후에 회복에서 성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멘텀일 텐데요. 글로벌 물동량 증가율이 빠지는 구간에서 독일 수출 경기가 좋지 않을 것 같고, 또 독일의 가계도 지금은 저축을 쌓아놨지만 이걸 소진한 다음에는 사실 물가가 많이 올랐고 실질 소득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소비의 모멘텀이 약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반기까지 금리가 가파르게 오를 수 있는 이유, 또 시장이 유럽 경제에서 기대를 해볼 만한 것이라고 한다면 이유 경제 회복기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유럽에서는 이유라는 초정부의 힘이 강화됐다라는 게 가장 큰 변화였고, 사상 최초로 유럽 공동의 채권을 발행해서 각국의 재정을 지원하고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발표되어 있는 내년도 각국의 예산안 초안을 보면 지디피 대비 투자 비중이 올해보다도 더 높게 책정이 돼 있고요. 이런 것들을 근거로 유럽 이사회도 내년도 유로존의 잠재 성장률 전망치를 독일보다 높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거의 재정위기, 금융위기 이후 십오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고요. 이렇게 되면 유로존 경제가 더 이상 독일의 발목을 잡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오히려 성장을 이끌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저희가 제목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이런 것들이 과연 내년에 순조롭게 진행이 될 수 있겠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고, 이유 경제회복기금이 각국의 정부가 돈을 허투루 쓸 리스크를 낮추기 위해서 육 개월마다 한 번씩 기금을 지급하고 투자하고 점검하는 사이클이 돌아가는데, 내년 상반기부터 집행은 되겠지만 하반기에 다시 돌아올 육 개월 투자 사이클이 생각보다 지연될 리스크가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투자의 모멘텀도 결국은 상고하저 흐름이 예상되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독일 십 년 금리가 다시 영 퍼센트 밑으로 내려오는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년도 독일 십 년 금리 레인지를 마이너스 영 점 이오에서 플러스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제시를 하고요. 상고하저 흐름의 고점은 일 분, 일 분기 말 경우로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영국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영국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십일월 통화정책 회의에서 비오이가 수개월 내 금리 인상을 단행하겠다고 가이던스를 주었고, 또 최근 긍정적인 고용 여건을 감안하면 내년 이월 비오이의 금리 인상이 한 차례 있을 전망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오이의 정책 정상화가 시작이 되면 아무래도 시장에서는 추가 인상에 대한 우려가 더욱 자극될 수밖에 없고, 어, 이제 상반기까지는 장기금리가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영국의 기준금리는 영 점 일공 퍼센트로 금융위기 이후 유지되었던 영 점 오공 퍼센트보다도 낮기 때문에 영국 경제가 코로나십구 여건을 벗어나면서 한 차례 정도는 저도 인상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시장에 반영된 것처럼 내년 연말까지 뭐 네 차례의 기준금리 인상처럼 좀 대대적인 인상 사이클 진입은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이제 내년에 세금 인상이 대폭 단행이 되었고 에너지 비용 상승으로 가계 지출 부담은 증가하는 반면 브렉시트 이슈로 인해서 마진 압박에 따르면 이제 임금 상승 압력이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결국 미국과 마찬가지로 영국 경제의 핵심인 소비 모멘텀이 둔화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더해 내년 하반기면 고물가 논란도 완화될 것이고 코로나십구와 브렉시트로 인한 잠재 성장률 하락을 감안하면 추가 인상의 부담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한 차례 이상 추가 인상이 어렵다는 점이 반영이 되면서 장기 금리는 하반기 반락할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내년 이월 한 차례 기준금리 인상, 영국 장기금리 궤적은 상고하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희가 보면 여기 좀 잘 모르는 상황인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정책이란 게 뭐 육 개월간 집행이 되고 그 다음에는 되게 힘들 것처럼 이렇게 써놨는데 뭐 과거에서도 계속 좀 그렇게 진행이 되어 왔던 건가요?
네, 이 기금이 작년부터 구성이 돼서 올해부터 집행이 막 되고 있는 건데요. 이 전체 구성 과정을 보면 일단 구조 자체가 각국의 정부가 돈을 허투루 쓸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투자를 계획하고 그걸 심사하고 집행하고 다시 점검하고 이게 육 개월 사이클이고 다시 그걸 계획을 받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 구조상에서 올해 진행 상황만 보더라도 뭐 사월까지 계획을 받아서 칠월까지 심사를 하고 구월까지 돈을 주고 사 분기 지금은 이미 투자가 집행되고 있어야 되는데요. 지금 십일월 현재까지 돈을 지급받은 나라가 이유 스물일곱 개 나라 중에 열일곱 개밖에 안 되는 상황이고요. 이 말은 곧 사 분기에 투자했어야 될 돈도 이미 내년으로 좀 넘어갔다라는 거고, 저희가 보고 있는 건 작년이나 올해같이 코로나십구의 피해가 가장 크게 있었을 때도 독일을 중심으로 재정정책에 대해서 약간 보수적인 나라들은 이 주변국을 지원해주는 데 대해서 약간 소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유가 아무리 중간에서 일정을 앞당기려고 해봐도 국가별로 그 일정을 스물일곱 개 나라가 한 번에 계획대로 실현이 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 모습이 올해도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 내후년으로 갈수록 이런 것들이 뭐 집행은 전체 기금은 이제 계획은 된 대로 전체 자금은 집행이 되겠지만 그 시점이 계속해서 미뤄지는 리스크가 있을 수 있고, 그렇게 보면 지디피 제고 효과를 보면 당장 내년만 하더라도 육 개월씩 두 번 투자해야 될 거가 한 번 반이나 한 번밖에 투자를 못하면 그만큼 임팩트는 좀 떨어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영국도 그렇고 독일도 그렇고 인플레이션율이 이렇게 낮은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 최근 인플레이션율을 상황하고 전망, 그다음에 그렇게 전망하시는 근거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네, 뭐 독일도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유로존, 영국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뭐 이씨비도 그렇고 최근에 뭐 글로벌 중앙은행들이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물가의 상승이 사실은 통화정책 때문이라기보다는 에너지 가격 상승이나 공급 측 병목 같은 것 때문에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중앙은행이 여기서 긴축으로 가는 것이 물가를 잡는 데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하고 있고요. 오히려 여기서 긴축으로 나아간다면 물가는 못 잡는데 경기를 위축하는 스태그를 오히려 만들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도 이제 독일의 부가가치세 인하에 되돌림이 나오는 게 물가에 상당한 상방 압력을 주고 있고 이게 내년부터는 없어집니다. 그래서 일월부터 물가가 한 단계 내려오고 하반기 들어가면 국제 에너지 가격의 상승률도 마이너스로 들어오는 구간으로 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앙은행 입장에서는 최대한 시간을 벌면서 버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물가에 대한 중앙은행 입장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미국하고는. 네, 이어서 산업기업 분석 발표하겠습니다. 건설산업 in-depth 리포트입니다. 이민재 연구원입니다.
예, 이십이 년 분양 실적은 저희 예상했던 수준을 좀 하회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청약 경쟁률이 조금 낮아지고 있는 상태고요. 그다음에 미분양도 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뭐 분양가 산정이나 이런 이슈들이 계속 생기고 있기 때문에 분양 시장이 어려우면 결국 건설사들에게는 다소 좀 부진한 시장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기다가 유연탄 가격도 상승해서 이제 시멘트 수급 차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건설 매출 전반적으로 컨센서스는 하회할 가능성이 높고요. 다만 이제 삼월 대선 결과에 따라서 이 좀 건설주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더 재정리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전까지 좀 보수적으로 접근은 하되 국내 해상풍력 시장이 커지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하부구조물 제작사, 뭐 현대스틸산업이라던가 삼강엠앤티 같은 것들, 아, 삼강엠앤티 같은 회사들과 이제 건설사들과의 시너지가 좀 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서 현대건설 저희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 페이지에 보시면요. 지금 valuation 이제 피이알이나 피비알 모두 다 보면은 뭐 그렇게 낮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예전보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익이 올라갈 걸로 보고 있고 현금도 많이 쌓였지만 valuation은 과거보다 좀 높은 수준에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결국은 전방 시장에 대한 view가 중요한 상황인데요. 육 페이지의 그림 육 번을 보시면요. 지금 이제 수도권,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계산을 저희가 이제 찾아본 걸로 의하면 이제 연 월초가 되면은 분양 목표가 제시가 되고요. 그다음에 월말이 되면 분양 실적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의 갭을 조금 저희가 겨뤄본 건데 보시면 수도권은 확실히 좀 분양 실적이 목표 대비 좀 부진하고 팔 개도와 오 대 광역시는 분양 목표와 실적이 비교적, 그러니까 분양 목표가 달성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국은 갭 때문에 올해 분양은 십 퍼센트 정도 미스할 가능성이 높고 내년 같은 경우에는 구 페이지의 그림 구 번을 좀 보시면은 어, 어느 정도 시장에 대한 가능, 감, 그 저희 전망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오대 광역시와 이제 대구광역시 일 순위 기준 어, 청약자의 청약 경쟁률을 봤더니 좀 하반기로 넘어올수록 부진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국은 공급 과잉에 대한 이슈들이 생겨나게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전반적으로 올해 이제 밀린 분양들이 일부 좀 들어오게 되더라도 올해보다는 분양 수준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경쟁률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부진할 수, 부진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팔 페이지로 넘어가 보시면요. 분양 전방 시장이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 결국 그 저희 공급망 이슈 관련된 부분들도 크게 대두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십팔 페이지의 그림 이십오 번 보시면 착공 물량이 이제 점선으로 표시된 건데, 어, 올해 육십만 세대 정도까지 늘었습니다. 시멘트 수요도 당연히 늘어날 거고요. 내년 같은 경우에는 그 효과가 조금 더 극대화되면서 약 백만 톤 정도가 추가적으로 더 생산이 돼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십구 페이지의 그림 이십칠 번입니다. 시멘트를 십 퍼센트 정도 증산을 할 경우에 톤당 고정비가 감축되는 효과 천삼백억 정-, 천삼백 원 정도 톤당 발생을 하게 되는데, 톤당 유연탄 구입 비용이나 온실가스 잔여 배출권 판매 이익이 줄어들게 되면서, 어, 증산으로 인한 이익 개선 효과가 없게 될 거고요. 그렇다면 시멘트 회사들 입장에서는 생산량을 다소 조절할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 그런 문제가 되는 건 이십이 페이지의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건설사들에게 잡혀있는 컨센서스가 다소 하회할, 아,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있고요. 특히 이런 효과들은 일 분기 때 좀 극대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선 뭐 이후에는 다시 좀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대선 전까지는 조금은 보수적인 관점에서 건설주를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하향 조정을 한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대폭 하향 조정이라기보다는 십 퍼센트 내외의 어떤, 어, 소폭의 하향 조정은 지금 현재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안으로 말씀드릴 게 이십오 페이지에 보시면은 해-, 해상풍력인데, 건설사들이 해상풍력에서 참여할 수 있는 그 사업 부문을 살펴보면 표 팔 번에 개발 단계부터 그러니까 터빈을 제외한 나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설치, 그다음에 하부 구조물, 개발 단계 전체 프로젝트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공 매출이 다소 크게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기에 해상풍력의 프로젝트의 영업이익률 자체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지분 투자를 통한 배당 수익이, 어, 이익으로 극대화되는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페이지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결국 건설사들 중에서 어떤 사업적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그러니까 뭐 현금을 다수 보유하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어, 해상풍력의 뭐 터빈이나 하부 구조물 업-, 제작 업체를 동시에 보유하고 있는 건설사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현대건설이 이제 백 퍼센트 자회사인 현대스틸산업을 보유하고 있고 이 회사의 가치는 점진적으로 높아질 겁니다. 왜냐하면 현재 대만에서 해상풍력 수주를, 하부 구조물 수주를 계속 받고 있는 중이고요. 국내에서도 관련 프로젝트 수주 계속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삼강 엠앤티와 뭐 비슷한 궤적을 그릴 가능성이 높고요. 이제 캐파 같은 경우에도 삼강 엠앤티랑 유사한 규모이기 때문에 현대건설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과의 사업적 시너지, 어, 분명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종목은 현대건설을 이제 top pick으로 제시를 계속 유지를 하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 때 있을 실적 조정을 조금 보수적으로 저희가 선반영해서 목표 주가는, 어, 뭐 십, 십 퍼센트 내외로 대부분 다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저희 그 얼, 얼마 전에 뉴스를 보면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삼강 엠앤티를 뭐 인수했다 이런 뉴스를 본 것 같은데, 지금 건설사들이 이 해상풍력 뭐 이쪽을 지금 어떻게 지금 접근을 하고 있는지, 또는 뭐 에스케이그룹에서 또 이런 하부 구조물 업체를 인수를 했다는 거는 또 괜히 국내 크지도 않은 시장에서 국내 건설사들끼리 좀 심한 경쟁을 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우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국내 시장이 사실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다들 좀 과소평가를 많이 하시는데 이천삼십 년까지 해상풍력은 십칠 기가와트 목표입니다. 고정식 십이 기가와트에 부유식 해상풍력 오 기가와트 해서 십칠 기가고요. 이천삼십사 년까지는 목표상으로는 이십 기가와트 이상 이제 해상풍력을 가져가겠다라는 건데 이거의 사업 규모가 시공 매출을 따지고 보면은 거의 백조 원 가까이 됩니다. 기가와트당 오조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코 작은 시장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이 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속도감은 조금 그 대선 결과에 따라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 일단 이렇게 나가, 나가는 거는 분명하고요. 그러면 에스케이에코플랜트는 왜 삼강 엠앤티를 인수했냐를 따지고 보면 사실 건설사 입장에서는 전체, 그러니까 예전에 토목이나 뭐 교량공사도 그렇고 전반적인 프로세스를 최대한 가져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측면에서의 어떤 그러니까 value chain을 구성하는 게 중요한데 해상풍력 시장에서도 이런 value chain을 구성하는 이유로 삼강 엠앤티를 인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이제 현대건설이 현대스틸산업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사업적 시너지가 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하고 있고, 그다음에 하부 구조물을 선택했을 때 어느 강점이 있냐면 제가 시월 달 자료에서 말씀드렸던 부유식 해상풍력에서 하부 구조물 선택 시 아, 아무래도 하부 구조물 업체를 직접 보유하는 게 그런 하부 구조물 타입을 결정하는데 훨씬 더 유리할 수밖에 없기, 어, 더 유리할 수 있다는 점으로 좀 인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심 있는 건설사는 현재 현대건설, 그다음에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그다음에 한화건설 정도이고요. 나머지는 사실 해상풍력 시장에 큰 관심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주택시장 입장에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 아까 전에 말씀하시기를 대선 전후로 해가지고 이제 건설 경기 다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내년도 이제 대선에서 이제 현재 유력 후보 누가 돼도 뭐 주택 공급 증대는 뭐 기정사실이라 본다면 아까 말씀드린 뭐 유연탄 가격 상승에 따른 시멘트 수급 차질 가능성 등 그 높아지는 원가 부담을 상쇄하고서라도 현재 그 지대 상승 등에 따른 그 주택 경기는 지금부터라도 사실 뭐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는지요?
뭐 부동산 시장에 사실 매매 시장에 대한 전망을 제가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일단은 건설사들의 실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분양시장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조금은 뭐 매매 시장보다 분양시장이 뭐 빠를 수는 있습니다. 뭐 그거는 그 점을 조금 봐주시면, 그러니까 지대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이제 뭐 건설사들한테 직접적으로 매매 가격이 오른다고 영향을 주는 건 아니라는 부분을 일단은 분리해서 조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 후보별로 이제 공급 확대를 모두 다 얘기하고 있는 건 물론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향후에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건설 경기는 좀 지켜봐야 될 부분들이 워낙 변수가 많기 때문에 이제 보수적으로 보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이재명 후보가 되거나 윤석열 후보가 됐을 때 이백오십만 호 공급은 뭐 가능합니다만, 뭐 대략 비율을 좀 이렇게 드리면 건설사가 국내에 천 개가 있는데 이제 이재명 후보가 될 경우에는 천 개 건설사가 그거를 비교적 공평하게 나눠서 이제 공사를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윤석열 후보가 된다고 치면은 아무래도 민간 쪽에서의 재건축 재개발을 강조했기 때문에 브랜드 파워가 있는 건설사들, 뭐 대략 뭐 백 개 내외의 건설사들이 이쪽 시장에서 다수의 점유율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가 이 후보별 공급 확대를 모두 같이 주장을 하고 있지만 주식 관점에서는 특정 기업들에 집중을 하거나 혹은 어, 저, 모두가 이제 공평하게 수혜를 누리는 뭐 그런 쪽으로 조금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선 일단 지나고 나서 그 결과를 지켜보자 보면서 다시 좀 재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그 이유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멘트 업체들 좀 간- 잠깐 여쭤볼게요. 일단 분양은 내년에 줄 거라고 보셨고 유연탄 가격 올라서 원가 올랐고 탄소 배출권 이슈도 있을 텐데 어, 이런 영향들이 시멘트 업체들한테 어떻게 내년에 전망해야 될지 간단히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시멘트 현재 이슈가 되는 거는 유연탄 가격이 상승했다는 거고요. 육 개월 lagging 돼서 이제 원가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 예를 들면 시멘트가 시-, 아, 시멘트 일 톤 생산하기 위해서 유연탄 영 점 일 톤을 투입해야 됩니다. 그러면 약 십 퍼센트 정도인데 현재 십만 원 정도의 유연탄을 썼으니까 어, 시멘트 일 톤 생산하는데 만 원이 들어간 거죠. 근데 지금 이 가격이 이십만 원으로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만 원으로 원, 만 원이 원가가 올랐는데 유연 시멘트 가격은 삼천팔백 원밖에 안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그 차이만큼은 이제 손해를 본 건데, 어, 하반기로, 그러니까 동절기 이슈, 동절기 때 이제 난방용 전력 수요 증가에 대한 이슈가 좀 완화가 되면은 유연탄 가격은 다시 좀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면 하반기 때 다시 그 유연탄 연료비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고, 그로 인해서 물량 증가하는 것들이 다시 이익 레버리지가 일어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어, 그 결국은 유연탄 가격 추이를 봐야겠지만 상반기는 조금 실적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있겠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완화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엔코퍼레이션부터 발표하겠습니다. 강경근 연구원입니다.
네, 이엔코퍼레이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회사는 이번 포럼에서 이제 스몰 캡 연간 추천 종목으로 말씀드린 종목인데요. 이제 저희 스몰 캡 팀에서는 내년에 이제 환경 분야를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제 환경 분야에서도 이제 물산업 관련된 기업인데요. 회사 설명을 좀 드리면 이 회사는 올해 초에 이 올해 초 이월에 이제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되면서 회사가 이제 산업용 수처리 플랫폼 기업으로 완전히 탈바꿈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명을 기존 브레인 컨텐츠에서 이엔코퍼레이션으로 변경을 했고요. 기존 사업이었던 tax 사업과 화장품 사업 이걸 대부분 정리하고 여기에 환경 아이템을 추가하였습니다. 이제 올해 삼월에 이제 수처리 이피씨 기업인 한성크린텍 인수를 시작으로 이제 폐수처리 기업인 이엔워터솔루션, 이크린워터, 그리고 올해 시월에 이제 수처리 오엔엠 기업인 대항 엔바이오까지 인수를 하면서 지금 산업용 수처리 value chain을 구축하였는데요. 어, 주요 자회사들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우선 한성크린텍은 이제 산업용 수처리 이피씨 기업이고요. 이제 반도체랑 디스플레이 위주로 지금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반도체 쪽에서 이런 이에스지 관련 설비 투자가 늘다 보니까 동사의 올해 총 수주 금액은 전년 대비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 좀 성장을 하였고요. 현재는 이제 반도체 초순수 국산화 국책 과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엔워터솔루션과 이클린워터는 이제 액상 지정 폐기물 처리 기업인데요. 아무래도 이쪽 산업이 이제 인허가 시장이다 보니까 어, 신규 진입자가 좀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반도체 이제 공정 미세화에 따라서 이제 고농도 폐기물이 증가하면서 지금 단가가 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따라서 이익률도 뭐 십 퍼센트 후반대를 좀 기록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항 엔바이오는 이제 수처리 시설 운영 서비스를 제공하는 오엔엠 기업인데요. 어, 국내에 이백여 개소 하수처리장 대상으로 환경시설 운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 내년부터 좀 실적 측면에서 유의미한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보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이에스지 책임 경영에 따라서 기업들의 수처리 설비 투자가 늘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인수한 회사들이 내년부터는 온기로 연결 실적에 반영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이피씨부터 오엔엠 그리고 폐수처리, 이 산업용 수처리 value chain을 구축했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도 본격적으로 발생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제 뭐 수질 오염이나 환경 규제 강화로 이 이에스지 관점에서 이제 물 관리 중요성이 중요, <clears throat> 물 관리에 대한 중요성이 높아지면서 지금 물 산업은 향후 미래 먹거리로 부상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뭐 증시의 상장사 중에서 물산업 관련된 기업들을 찾기가 좀 힘든 상황인데, 동사 같은 경우는 산업용 수처리 value chain을 구축했기 때문에 이에스지 투자 관점에서 좀 주목해야 되는 기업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으로 모닝미팅 마칩니다.